지난 오월 이십사일 십 호관 비일공육 호에서 너도 A 플러스 받을 수 있어 피티 경진대회가 진행되었습니다. 총 열세 팀이 참여하였으며 이번 학기에 수강한 전공 교과목을 발표 주제로 하여 피티를 진행하고 심사위원에게 직접 질문을 받고 답하는 방식으로 진행되었습니다. 대상은 콘텐츠 크리에이터과 임소은 외 두 명의 학생들이 수상하였습니다.
네, 저희가 대상을 탈 거라고 정말 정말 생각도 못했고 다른 팀들도 너무 잘하셨고 어, 정말 너무 감사드리고 많은 분들이 저희를 도와주셨어요. 그래서 저, 뭐 교수님이라든지 디자인해준 친구라든지 정말 정말 고마운 사람들이 많아서 이 자리를 빌어서 정말 감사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감사합니다.
이번 대회가 우리 학우들의 피티 능력을 키우는 좋은 기회가 되었기를 기대합니다.